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오늘은 5강 냉기무기하고 7강 원혼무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영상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 타고 가서 후원 등록하시면 기존 쿠폰과 앞으로 나오는 시즌2 신규 쿠폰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냉기 무기, 냉기 허리띠, 냉기 귀걸이까지 해서 냉기 삼신기라고 불리는데요. 그런데 냉기 무기가 5강일 때 저같이 7강 원혼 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과연 당장 바꿀만 하나? 실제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5강 냉기 무기와 냉기 허리띠, 냉기 귀걸이까지 해서 냉기 삼신기를 당장 맞추고 재련까지 냉기 속성 증폭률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푸른 대지의 갈고리 5강까지 해주려고 합니다. 그럼 모든 속성 증폭률 3%까지 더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존 7강 원혼 무기하고 여러 사냥터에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과연 이 은빛 여명의 갈고리하고 푸른 대지의 갈고리하고 속성 무기를 꼈을 때 어느 게 더 나은 선택인지 이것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나보다 10레벨 낮은 사냥터, 4레벨 낮은 사냥터, 동레벨 사냥터 이렇게 세 군데 54, 60, 64 사냥터에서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 먼저 7강 원혼의 활부터 10분간 절전 모드로 연속 사격만 쓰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냉기 3신기하고 방어구 6부의 재련을 이 냉기 속성 증폭률로 전부 바꾸고 해볼게요. 이 재련을 미리 바꾸면 7강 원혼의 활이 이제 아무래도 손해를 보겠죠. 냉기 세팅으로 바꿨습니다. 5강 냉기의 머금은 활, 장신구, 냉기의 가오 귀걸이, 냉기의 가오 허리띠, 그리고 푸른 대지의 갈고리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냉기 속성 증폭률은 27.6%, 모든 속성 증폭률 4%. 자, 이 상태에서 10분씩 세 군데 사냥터 돌려보겠습니다. 현재 여긴 54 사냥터고요. 한 마리 잡았을 때 경험치가 752가 오릅니다. 54 사냥터에서 7강 원혼하고 5강 냉기하고 경험치 차이가 무려 19,552가 났습니다. 이 정도 차이면 5강 냉기가 이 54 몬스터 25마리를 더 많이 잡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이건 너무 차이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7강 원혼인데 5강 냉기 이거 뭐 따라잡지를 못해요. 막 9강이라도 제가 봤을 때는 5강 냉기가 더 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5강 냉기일 때 이 푸른 대지의 갈고리하고 5강 은빛 여명의 갈고리 두 개 비교를 해봤습니다. 5강 은빛 여명의 갈고리가 경험치 3008을 더 먹었고요. 현재 여기 54 사냥터에서 몬스터 4마리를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수치입니다. 자, 결론은 은빛 여명의 갈고리 5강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보다 4레벨 낮은 60레벨 사냥터에서 평원물소 잡아봤습니다. 한 마리 잡는데 경험치 1407이 오르고요. 평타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한 마리 잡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죠. 역시나 5강 냉기의 활이 경험치를 더 먹었습니다. 평원물소 9마리를 더 잡았고요. 경험치로는 12,663을 더 얻었더라고요. 푸른 대지의 갈고리하고 은빛 여명의 갈고리 비교를 해봐도 은빛 여명의 갈고리 5강이 평원물소 2마리 더 잡았습니다. 경험치 2814 더 많이 먹었죠. 나하고 레벨이 같은 64 사냥터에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푸른 초원 늑대 이 한 마리 잡는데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아픕니다. 경험치는 2136을 주더라고요. 결론은 경험치 차이가 없습니다. 이 푸른 대지의 갈고리를 끼고 했을 때 5강 냉기하고 7강 원혼하고 경험치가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죠. 대신에 이제 5강 은빛 여명의 갈고리를 꼈을 때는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는 수치 2136을 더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5강 냉기 무기일지라도 이 30기를 맞춘다면 7강 원혼의 활보다 이 평상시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이 54나 60 사냥터에서는 훨씬 더 경험치를 더 먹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낮은 사냥터일수록 이 냉기 무기 효율이 좋아져요. 여기서는 19,552, 54에서는 60에서는 12,663. 그래서 낮은 사냥터일수록 냉기 무기 효율이 좋아지고 보는 것만으로도 체감이 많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대신 이 높은 사냥터로 갈수록 경험치 차이가 줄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 이 독립 사냥터부터는 거의 차이가 안 났죠. 자, 그래서 5강 냉기 무기만 써도 뭐 효율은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 낮은 사냥터에서만 좀 효율이 좋은 걸 알 수가 있었고, 높은 사냥터로 갈수록 이 효율을 더 가져가고 싶으면 6강 이상 도전을 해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냉기 무기를 만들고 4강에서 충무기를 발랐는데 5가 떴습니다. 일단은 쓰고 있었지만 이제 4강으로 내리고 다시 6강을 도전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기회가 생겼습니다. 연맹주화로 이 저주 강화석 선택 상자를 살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거 하나 사서 다시 한번 6강 도전 해보겠습니다.
자, 4강으로 내리고요. 자, 축.
아, 이거 아니, 안 넣어지지?
두 번째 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6강이 뜰 것인지.
아, 제발. 어렵게 한 땀 한 땀 하나하나 모았습니다. 캐고 캐고 또 캐고. 캐터톱? 이거 아니고. 자, 냉기를 먹은 활 6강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갈까?
가자.
자, 도전 갑니다.
도전!
3, 3, 2, 1!
3, 2, 1!
아, 5강.
아, 씨발, 또 5강이야.
이런, 또 5강이라니!
아, 진짜 너무하네.
자, 그래도 기회가 있는 게, 이 상점에 연맹주화로 매주 하나씩 구매가 가능합니다. 대신에 또 충무기도 하나 더 필요하겠죠. 연맹주화 18,000이 필요하겠고요. 아, 연맹주화 꾸준히 또 모아서 도전 한번 가봐야겠네요.
아, 그냥 씨, 5강에서 질러?
5강에서 지르기에는 이거 하나 만드는데도 상당히 <laughs> 이거 엄청 많이 들기 때문에 좀 지르기는 좀 아깝죠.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